배우 이영애의 남편 정호영, 리플리 증후군인가? 리플리 증후군은 허구의 세계를 진실로 믿고 거짓된 말과 행동을 반복하는 인격 장애를 의미합니다. 최근 배우 이영애의 남편 정호영 씨가 마치 리플리 증후군을 앓는 것처럼 수많은 거짓말과 의문스러운 행동을 반복해왔다는 사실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내용을 주장하고 있는지 이 충격적인 이야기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호영 씨는 어릴 때부터 범현대가 인물들과 결혼식에 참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주장은 의문을 자아냅니다. 그의 아내 이영애는 1971년생이고 정호영 씨는 1951년생으로 무려 20살 차이가 나는데 현재 정호영 씨의 나이가 72세라면 그가 언급한 어릴 적 기억들은 모순적입니다. 더욱이 정호영 씨의 외모는 그 나이를 가늠하기 어려울 만큼 젊어 보입니다. 이에 그가 나이를 속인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생겨났습니다. 실제로 정호영 씨가 나이를 속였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미국 일리노이 공과대학원을 졸업한 뒤 미국 IT 회사에서 근무했다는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후 현대그룹 종합기획실에서 신규 사업팀장을 거쳐 1987년에는 한국레이컴 K1전자를 설립했습니다. 이후에도 한국레이컴의 회장과 한국발통신 대표를 맡아 사업을 전개했는데 그의 화려한 경력은 의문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사업은 특수전자통신 장비, 무선전화기, 군수 무기 관련 장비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분야에서 활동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를 통해 무기상이라는 별칭을 얻기도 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그의 자산은 2조 원 정도에 달하며 200억 원을 투자해 1만 평 규모의 사업복지재단을 설립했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정호영 부부는 쌍둥이 아이들과 함께 양평의 대규모 저택에서 생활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대중에게 정호영 씨의 이름이 알려진 것은 이영애 씨와 결혼하기 전 심은하 씨와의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정호영 씨는 이영애와 결혼하기 전 심은하 씨와 결혼을 약속한 사이였습니다. 2001년 9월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했지만 이 사건이 정호영 씨의 실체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심은하 씨는 영화 촬영을 하던 한 모임에서 후배의 소개로 정호영 씨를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후배는 심은하 씨에게 정호영을 36살의 정태영 씨라고 소개했는데 이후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의 실제 이름은 정태영이 아닌 정호영이었고 나이 또한 36세가 아닌 48세였습니다. 게다가 현재 72세인 그가 24년 전이면 48세였을 텐데 당시 자신을 36세라고 소개한 것은 명백한 거짓말이었습니다. 이후 심은하 씨는 교제 중 우연한 기회에 그의 나이와 이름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충격을 받은 심은하 씨는 정호영 씨에게 직접 물었는데 그의 대답은 더욱 가관이었습니다. 정호영 씨는 자신의 미국 영주권의 생년이 1951년이 아닌 1963년생으로 적혀 있다고 설명하며 나이를 조작한 사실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호영 씨는 자신이 이미 이혼한 상태라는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미 정호영 씨를 사랑하게 된 심은하 씨는 충격을 받았지만 마음을 추스르고 결혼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가 언론에 공개되면서 정호영 씨와 심은하 씨의 열애설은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호영 씨의 부모님은 그의 배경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실제 나이는 1954년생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알려진 그의 공식 나이는 1951년생입니다. 이 부분 역시 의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당시 정호영 씨가 법적으로는 이혼 상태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후 정호영 씨는 심은하 씨와 결혼을 약속했지만 결국 이 결혼은 무산되었습니다. 이후 그의 인생은 더욱 복잡해졌고 여러 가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영애와의 결혼 생활 중에도 그의 과거 행적과 의문스러운 주장들이 계속 드러나면서 그의 진실성에 대한 의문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정호영 씨는 뛰어난 사업가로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며 막대한 자산을 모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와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은 과장되거나 왜곡된 사실들로 밝혀졌습니다. 그의 리플리 증후군과 같은 행동들은 그가 현실을 얼마나 왜곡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그의 인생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이영애 남편 정호영, 그가 감춘 진실과 끝나지 않은 의문. 배우 이영애의 남편 정호영 씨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복잡하고 충격적입니다. 최근에는 그가 마치 리플리 증후군을 앓는 듯한 여러 거짓 주장과 의문스러운 행동이 드러나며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제 그가 숨겨왔던 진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호영 씨는 미국에서 이미 이혼 재판이 끝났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이혼 신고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와 교제를 이어갔다는 점이 황당함을 자아냅니다. 그는 2002년 전 부인과 확실하게 이혼했다고 밝혔지만 그 후에도 의심스러운 사건들이 계속해서 터져나왔습니다. 심은하 씨의 어머니는 정호영 씨가 심은하 씨와 결혼을 앞두고 7억 원짜리 집을 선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집에는 5억 원이 넘는 근저당이 걸려 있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빚이 얹힌 집을 선물하다니 이 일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결국 이상한 일들이 계속되자 심은하 씨는 결혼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모든 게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정호영 씨는 사기꾼 수준에 그치지 않고 실제 범죄까지 저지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무기 관련 업체를 운영하면서 국방부 관계자들에게 금품을 제공하고 국회 국방위원장에게 뇌물을 건네는 등 불법적인 행동을 저질렀습니다. 이러한 사건으로 인해 2003년에는 전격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무기 사업에 연루된 뇌물 비리라니, 정말 경악스러운 일입니다. 2014년에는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한 회사에서 이영애 씨를 모델로 결정하며 선지급금 3억 원을 지급했지만 결국 광고 출연이 불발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정호영 씨는 선지급금을 돌려주지 않아 고발당하기도 했습니다. 2조 원의 자산가라는 그가 3억 원을 돌려주지 않다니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입니다. 게다가 그의 사기 행각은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서울고등학교 동창회에서는 그가 서울고 출신인 것처럼 사칭했다는 이유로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퍼지면서 그의 행보는 더욱 의문스러워졌습니다. 연예계에서도 배우 하유미와의 스캔들 등 다양한 이슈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그의 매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유쾌하고 호탕한 성격을 가졌다는 평가를 받았고, 이로 인해 심은하 씨와 이영애 씨 역시 그의 매력에 빠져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호영 씨는 어린 시절 어려움과 불행한 경험을 겪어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힘든 과거가 그를 더욱 강인하게 만들고 사업 수완을 발휘하게 만든 것처럼 보입니다. 그의 삶은 다면적이며 복잡합니다. 그가 수많은 논란과 사건에 휘말리며도 끊임없이 전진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그의 강한 의지와 생존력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영애는 1971년생으로 현재 51세입니다. 산소 같은 여자라는 별명으로 유명해진 그녀는 마몽드 광고를 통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러나 2009년 재미교포 사업가 정호영과 비밀리에 결혼하면서 이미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정호영은 학력과 경력 등 여러 이슈로 언론에 오르내리며 논란의 중심에 섰고, 이로 인해 이영애의 이미지에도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영애는 다큐멘터리 대장금 루트를 가다에서 남편의 권유로 드라마 대장금에 출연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2003년에 방영되었고 그녀의 파혼은 2001년, 정호영과의 결혼은 2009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이영애가 2003년 이전부터 정호영을 알고 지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대장금 제작 전부터 그들의 인연이 있었을 수 있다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정호영 씨의 이야기는 다양한 모습으로 가득 차 있어 많은 이들에게 흥미로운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복잡한 인생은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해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MBC 드라마 대장금은 국내외에서 큰 사랑을 받으며 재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최근 드라마 제작사 판타지오의 신작 의녀 대장금에 이영애가 캐스팅되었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다시 한번 이영애와 정호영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영애는 이번 작품으로 돌아오며 남편 정호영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에 대한 의문과 의혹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영애의 이미지와 명성을 고려할 때 그녀와 정호영의 결합은 많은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영애와 정호영이 현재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점은 그들의 사랑이 진심이었음을 나타낼지도 모릅니다. 드라마 대장금은 조선시대 서장금의 일대기를 그린 작품으로 최고 시청률 57.88%를 기록한 대작이었습니다. 새로운 작품이 이전의 영광을 이어갈지 아니면 원작의 가치에 미치지 못할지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영애만으로는 원작의 매력을 살리기 어렵다고 말하며 다양한 배우들의 캐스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